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24년 1회 폐기물 처리 기사 필기 CBT 복원 예상 문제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시험 보시는 분들마다 문제가 틀리잖아요. 거기서 이제 대표성 있는 걸 뽑아서 문제를 이렇게 수록했고요. 네. 계산 문제 위주로 풀고 이론적인 거는 해설을 다 달아놨습니다. 꼭 학습을 좀 해주시고요. 네, 거의 100% 다 달아놨으니까 충분한 학습 필요하고 그 다음에 계산 문제 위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5번입니다. 자, 함수율이 80%인 슬러지 내 고형물은 비중이 2.5인 FS, 그냥 무기물로 보면 되죠. 무기물 3분의 1과 비중이 1.0인 VS, 유기물로 보면 되죠. 3분의 2로 되어 있다. 이 슬러지의 비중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물의 비중은 1.0으로 한다. 뭐 물의 비중은 1.0으로 안 줘도 1.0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거기 해설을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개념은 자, 유기성 플러스 무기성, 무기성 플러스 함수의 개념으로 우리가 식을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유기성이랑 무기성을 합해서 우리는 뭐를 그냥 고형물 TS로 보는 거죠. 예. 자, 그랬을 때 슬러지의 비중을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식은 생략하고 슬러지 비중. 응? 그래서 지금 함수가 거기 보면 함수가 80%니까 고형물은 20%가 되는 거네요. 그쵸? 그래서 100으로 놓으면 자, 일단 유기물 고형물의 비중은 VS가 비중이 1.0이라 그랬어요. 1.0. 자, 플러스 그 다음에 무기물의 고형물 비중은 2.5라 그랬습니다. 2.5고 그 다음에 수분 함수가 1.0이라 그랬어요. 자, 근데 여기가 몇 프로? 80%예요. 그럼 두 개가 합해서 20%가 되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20 중에서 3분의 1, 20 중에서 3분의 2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20 곱하기 3분의 1이 되고 요건 20 곱하기 3분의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교재처럼 요거는 13.33이 되는 거고 요걸 계산하게 되면은 6.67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요 식을 갖고 슬러지 비중을 계산하면 슬러지 비중은 1.04, 단위는 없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6번 보겠습니다.
자, 수거 대상 인구가 2,000명인 어느 지역에서 4일 동안 발생한 쓰레기를 수거한 결과 다음과 같다면 지역의 1일 1인당 쓰레기 발생량은 얼마냐 이렇게 됐어요. 쓰레기 발생량이고 단위를 보게 되면 킬로그램 per 인 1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건 뭐야? 발생량을 뭘로? 인구로 나눠버리면 되죠. 대상 인구수로. 근데 발생량을 계산하기 위해서 거기 보게 되면은 쓰레기 용적을 줬어요. 대당 8.0. 그 부피의 개념이잖아요. 그럼 여기 밀도를 줬을 거 아니에요. 밀도가 200kg per 메타 삼승 줬으니까 두 개를 곱하면 양이 나오겠죠. 자, 그럼 8m 3승 대 한 대가 용량이 이렇게 용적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가 6대가 있대요. 그 다음에 밀도를 곱하면 밀도가 얼마였냐면 200으로 줬죠. 예, 200kg per 메타 3승. 자, 그러면 여기서 지울 수가 있겠죠. 대 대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메타 3승 메타 3승 없어집니다. 그럼 뭐만 남아요? 킬로그램. 그렇죠. 분자에 킬로그램만 남고, 그 다음에 인구가 얼마였냐면 2000인이었어요. 그 다음에 곱하기 4일 동안, 예, 1로 쓸게 한국말로. 그러면은 킬로그램 per 인 1이 됐죠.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게 되면 1.2가 나옵니다. 1.2 킬로그램 per 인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